안녕하세요. 탕탕탕 눈깔사탕TV입니다. 오늘은 트래블버블로 출국 가능한 사이판 여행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저는 7월 31일부터 7박 8일 일정으로 사이판 백신 미접종자 여행 프로그램으로 다녀왔습니다. 5박은 PIC 사이판이었으며 2박은 켄싱턴 호텔을 이용했습니다. 제일 저렴한 인터파크 투어는 티웨이 항공 이용 시 65만 9천원, 제주항공 72만 9천원, 아시아나 78만 9천원입니다. 현재 노랑풍선에서는 티웨이 항공 이용 시 69만 9천원, 제주항공 이용 시 75만 9천원, 아시아나 이용 시 79만 9천원입니다. 모두투어는 티웨이 72만 6,200원, 제주항공 82만 4천원, 아시아나 93만 3천원이며 하나투어는 티웨이 66만 9천원, 제주항공 71만 9천원, 아시아나 76만 9천원입니다. 아시아나 이용 시에는 하나투어가 제일 저렴하며 티웨이 이용 시에는 인터파크 투어가 제일 저렴합니다. 단 각 여행사마다 상품 구성이 조금씩 상이합니다. 확인 후 예약 부탁드립니다. 각 여행사 2박을 월드리조트로 변경 시 상품가에서 6만원 정도 저렴해집니다. 인터파크 최저가로 예약 시에는 59만 9천원입니다. 티웨이 항공은 목요일 출발 목요일 도착이며 제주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토요일 출발 토요일 도착입니다. 일단 1차 트래블버블 상품은 9월 11일 출발이 마지막 행사이지만 사이판 주정부에서 12월까지로 연장 결정을 한 걸로 보여 이후에도 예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먼저 사이판 상품 예약 시에는 출발 72시간 전에 PCR 영문증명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눈깔사탕TV에서 PCR 영문 증명서 발급 방법은 따로 올려놓았습니다. 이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출발 전에 발급하실 서류는 미국 입국 서류인 ESTA 발급을 먼저 하셔야 하며 사이판 입국 72시간 이전에 사이판 입국 신고서 CNMI 발급하셔야 합니다. ESTA는 발급 비용이 발생되며 CNMI는 따로 비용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공항 이동은 공항철도 혹은 자가용 이용으로 가셔야 합니다. 8일 일정의 장기 주차장 이용 시에는 주차비 72,000원이며 타워 주차장도 자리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이판으로 출발해 볼까요? 오래간만에 인천공항을 방문해보니 사람이 거의 없어서 썰렁하기까지 합니다. 입국장 안에 식당도 전체 다 오픈하는 게 아니라서 파리크라상, 던킨도너츠, 그리고 한식당 이렇게 세 군데만 가능하며 한식당 오픈 시간은 7시 30분 이후라서 비행기 시간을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제주항공은 오전 8시 30분 출발로 한 식당 이용하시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제주항공은 기내식이 없으며 담요 또한 제공되지 않으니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제주항공의 담요 및 베개, 여행용품 세트가 8,000원으로 기내에서 구매 가능하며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0원, 즉석라면 4,000원, 즉석 비빔밥 4,000원으로 저렴하게 제공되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4시간 30분을 비행하여 사이판 국제공항에 도착하면 여러 단계의 입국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먼저 기본 입국 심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기내에서 나눠준 입국 신고서와 세관 신고서, 그리고 PCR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고 짐 찾는 곳으로 오면 72시간 전 제출했던 서류를 제출하고 검역 서류를 받습니다. 3에서 4단계를 통과해야 합니다. 마지막 서류 확인 후 격리 숙소의 전용 차량으로 이동 후 전용 차량 탑승하시면 됩니다. 전용 차량까지의 이동은 공항 직원의 안내에 따라 움직이시면 됩니다. PIC 리조트까지 이동 시간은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PIC 도착과 동시에 PCR 검사를 받습니다. 양쪽 코 두 번의 면봉 확인으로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가 마무리되면 체크인 및 방배정을 해줍니다. 이때부터 다음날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본인 객실에서 격리해야 합니다. 다만 제가 입국한 날짜에 PIC 손님은 5명이라서 식사 시에는 식당에서 식사 후 객실로 이동하게 배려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데니스 서 부총지배인님께 감사드립니다. 이후 상품에서는 객실 격리 및 도시락 제공이라고 합니다. 운 좋은 우리는 1일차 석식을 시사이드 그릴 레스토랑에서 제공해줬으며 연어 양고기 ribeye 스테이크 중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맥주는 한 잔에 4불이 추가되며 팁은 마신 금액의 15에서 20% 정도 지불하시면 됩니다. 룸차지로 해놓으시면 체크아웃 시에 한 번에 지불하시면 됩니다. 손님이 5명이라서 조식 뷔페 식당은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조식은 카페갤리에서 도가니탕, 해장국, 김치찌개, 된장찌개, 아메리칸 스타일 조식 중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중식은 카페 갤리에서 함박 스테이크가 제공되었습니다. PCR 검사 결과가 늦어져서 2일차 18시 00분 정도에 음성 결과가 통지되어 이때부터는 마음대로 PIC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PIC 내부에서는 어디든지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gift shop에서의 음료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단지 외부로는 나갈 수 없습니다. 석식은 시사이드 그릴에서 shrimp 토마토 파스타, 닭가슴살구이, 비프 스테이크 중 선택 가능했습니다.
3일차부터는 본격적으로 PIC 프로그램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일정은 단체톡으로 부총지배인님이 알려주셨습니다. 타이트한 일정처럼 보이지만 선택사항이라서 자유롭게 선택해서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포인트 브레이크와 자이언트 슬라이드는 대기 시간이 없이 바로바로 이용 가능해서 여러 번 탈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손님들과 PIC 직원들과 비치발리볼 경기도 즐겼습니다. 석식으로 제공된 테파냐끼도 만족할 만한 식사였습니다. 4일차 조식은 육개장으로 준비해 주셨고 요트 스노클링이 가능했으며 중식은 비프카레와 오징어 볶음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오후에는 손님과 PIC 직원팀으로 나누어 유수풀에서 카약 릴레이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경기 이후 치맥으로 친목을 도모했습니다. 석식은 시사이드 그릴에서 양갈비나 생선구이 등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5일차는 조식으로 신라면과 밥을 준비해 주셨고 5일차에 PCR 검사로 인해 검사 양식 작성을 했습니다. 점심은 시원한 물냉면으로 준비해 주셨고 오후에는 방문한 손님들과 PIC 직원들이 모여 미니올림픽을 진행했고 메달 수여식도 있었습니다. PIC의 마지막 밤이라서 바베큐 풀파티로 석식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식사 후에는 수영장에서 물총싸움과 돌고래 로데오 등의 친목 시간을 가졌습니다. 6일차는 PCR 2차 검사를 진행 후 켄싱턴 호텔로 이동하는 날이었습니다. 오전 10시경 검사를 진행했으며 결과가 늦어져 오후 7시 30분 정도가 돼서 결과가 나와서 PIC에서 석식까지 해결한 후 체크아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부터는 각 예약한 여행사의 차량을 타고 켄싱턴 호텔로 이동하여 체크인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격리 기간에 PIC 호텔의 생활이 훨씬 즐거웠습니다. 자유롭게 외부를 다닐 수 있는 점 외에는 켄싱턴 호텔은 많이 조용합니다. 7일차 켄싱턴 조식을 하고 오전 10시경 사이판 주정부에서 250달러 카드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카드를 쓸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켄싱턴 호텔의 중 석식을 룸차지로 하고 체크아웃 시 제공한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이판 가라판 시내를 택시 이용하여 나갔습니다. 이동시간은 약 10분 정도 소요되며 택시비는 편도당 15불입니다. 시내의 기념품샵인 아이러브 사이판에서 구매와 가라판 스타벅스라는 차카페에서 커피도 사이판 카드로 해결했습니다. 생각보다 사용할 곳이 많지 않습니다. 다른 팀들 같은 경우 스쿠버 다이빙이나 섬 투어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이판 상점이나 식당, 투어 등 카드가 되는 곳에서는 거의 다 사용 가능합니다. 혹시 잔액을 남겨서 면세점에서 사용하시려고 한다면 불가합니다. 사이판 시내에서 다 쓰시거나 호텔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8일차는 호텔 조식 후 한국으로 귀국하는 날입니다. 12시 체크아웃을 하고 룸차지했던 결제 내역을 주정부 카드로 결제하고 담당 여행사 가이드님과 함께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 출국 시에는 검사가 까다롭지는 않았습니다. PCR검사 2차 확인서만 잘 준비하시면 됩니다. 출국장 면세점은 전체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버버리, 꼼데가르송 의류 및 잡화가 있으며 담배, 술, 기념품 등이 있습니다. 다시 4시간 30분을 비행해서 한국으로 입국해서 많은 단계의 입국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인 경우는 2단계에서 미리 접종 완료 증서를 제시하면 자가격리가 면제됩니다. 출국 전에 백신 접종 완료 14일이 지나셔야 합니다. 미접종자인 경우 전용 앱 설치 후 공항 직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하시면 됩니다. 수화물을 찾으신 후 자가격리 대상자들은 각 지역 전용 버스나 전용 열차편 이동을 위해 지역별로 모이거나 픽업 오시는 분이 있으신 분들은 픽업 대기 장소, 자차로 오신 분들은 바로 주차장으로 이동하여 자택 격리하면 됩니다. 입국일로부터 14일 격리하셔야 하며 입국 1일 내 PCR검사 1회와 12일 혹은 13일차의 PCR검사 후 14일차 12시에 격리 해제가 됩니다. 출국 준비 서류 및 PCR검사, 자가격리 등의 어려운 점이 많지만 사이판은 방역이 잘 되어 있었으며 여러 번의 PCR검사로 안전하게 여행이 가능합니다. 코로나 시국이지만 트래블 버블로 해외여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이판 외에 트래블버블 국가가 늘어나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해외여행이 자유로워지는 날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탕탕탕 눈깔사탕 TV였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